랴오닝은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 최초의 실전 배치 항공모함이다. 원래는 소련에서 건조하던 어드미럴 쿠즈네초프급의 입원함이었는데 소련의 급작스런 붕괴로 인한 재정난 탓에 공정률 70%에서 건조가 중단되자 우크라이나 정부가 국유화했고, 이것을 홍콩의 작은 회사를 앞세운 중국이 다시 우크라이나 정부로부터 마카오에 해상 카지노를 만든다는 명목으로 2천만 달러에 사들였다. 처음에 이 항모를 이용한 해상 카지노 관련 뉴스가 보도되었을 때 많은 밀덕들은 중국인들의 갑작스러운 돈지랄을 하는 것을 보고 적잖이 충격을 보였다. 아무리 그래도 한 국가의 전략 자산이 도박장으로 바뀐다니 놀라지 않으면 그것도 이상한 노릇이었다. 그러나 중국은 기존의 도입 취지와 다르게 이것을 항공모함으로 개조하여 탄생한 것이 랴오닝호 항공모함이다. 사실상 랴오닝급이 아니라 어드미럴 쿠즈네초프급 랴오닝함이 맞지만 공정이 덜 끝난 데다가 우크라이나에서 중국에 팔면서 각종 장비를 철거했고 나머지 부분을 중국제 장비로 넣었기 때문에 틀만 같지 사실상 다른 배다. 중국과 대만 간의 긴장관계가 심화될 때마다 미 항모전단이 무력 시위를 하며 중국을 압박했기 때문에 중국의 항공모함에 대한 관심은 1950년대부터 존재하였다. 그러나 전형적인 연안 해군인 중국은 항공모함을 건조할 기술도 없었고 자금 또한 없었기에 항모 확보를 위한 행동에 들어가지는 못하였다. 실제로 항공모함 확보 노력이 구체화되기 시작한 때는 1980년대 소련 유학파 출신인 류화칭이 등장하면서다. 1970년대부터 항공모함 보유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며 마오쩌둥을 직접 찾아가 항모 보유를 건의하던 그는 1982년 해군사령관에 임명되자 상하이에 해군연구소를 창설하고 항공모함 건조에 대한 연구를 지시했고 해군학교의 항모 운영 과정을 개설하여 항모의 필요성에 대해 강하게 주장하며 타당성 연구를 주도하였다. 류화칭은 1988년까지 해군 사령관을 역임하였고 이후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으로 1989년부터 1997년까지 재임하였으나 항공모함 확보에 대한 구체적인 결과물을 내놓지는 못하였는데 이는 항공모함 확보에 반대하는 세력도 많았기 때문이었다. 이들은 첫째로 중국의 항공모함 확보는 주변국에 위기감을 주어 중국 위협론을 부추길 것이며, 둘째로 항공모함을 방어하기 위한 대공대잠 무기가 부족하고 호위전력이 부족해 항공모함이 떠다니는 관이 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지적하였고, 셋째로 안정적으로 항공모함을 운영하려면 최소 세 척이 있어야 하는데 이는 중국의 경제력과 국방비에 심각한 부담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였다. 이들은 항공모함 확보보다는 네트워크전에 국방비를 투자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1998년 드디어 경매 끝에 중국은 이를 2천만 달러에 획득했다. 그러나 운송이 문제였는데 다르다넬스 해협과 보스포루스 해협의 항행권을 손에 쥔 터키는 절대로 통과를 허가할 수 없다고 공언했고 수에즈 운하를 관리하는 이집트도 마찬가지였다. 이런 것은 타국 군함이 앞마당에 지나가게 할 수 없다는 안보 관련 문제도 있지만 만약 지나가다가 이 미완성 상태의 항모가 침몰하기라도 하면 해상로가 막히고 또한 비싸게 건설한 해협을 잇는 대교들이나 운하시설물을 박살낼 수도 있다는 현실적인 이유도 있었다. 이런 복잡한 문제 때문에 소유권이 넘어가고도 이 항모는 한동안 중국에 도달하지 못하다가 2001년 10월부터 중국으로 가기 위한 예인을 시작했다. 결국 중국 정부는 터키에 엄청난 혜택을 약속하고서야 겨우 이스탄불 앞바다에 통행권을 받아냈다. 그리하여 이 항모는 2001년 11월 6시간 동안 예인선에 끌려 다르다넬스 해협을 겨우 건넜다고 한다. 이후 바랴그는 다롄의 군조선소에서 다시 항모로서 부활하기 위해 대대적인 소생 작업을 받는다. 그러나 이 항모전단의 창설을 둘러싸고 중국 인민해방군 내부에서도 격론이 많았으며 알려진 바에 의하면 공군과 해군의 대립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해군 내에서조차 항모 중시파와 잠수함 중시파가 갈려 엄청난 논쟁이 있었다. 항모전단은 항모뿐 아니라 함재기도 있어야 하므로 항모전단 창설을 결심한 중국은 항모에서 굴릴 헬기는 러시아에서 직구매했다. 그러나 항모에서 굴릴 함재기를 라이센스 생산하기 위한 계약을 맺기 위해 러시아와 접촉했으나 러시아는 중국이 번번이 J-21에 관한 계약을 위반하였다고 주장하며 중국과 더 이상의 무기 제조 라이센스 계약을 거부했다. 할 수 없이 중국은 다시 우크라이나와 접촉하여 수호이 33의 원형기를 손에 넣었고 이를 다시 카피하여 함재기를 개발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나온 것이 바로 J-25이다. 2011년 8월부터 이 항모는 본격적으로 항해 훈련에 들어갔으며 점차 항해 시간을 늘려가며 최종적으로는 한 달 정도의 순항 훈련을 하였다. 그리고 2012년 드디어 확정된 함번호와 랴오닝이라는 함명이 공개되었고 공식적으로 9월 25일 후진타오 국가주석, 원자바오 국무원 총리 임석 하에 취역식을 하고 실전 배치에 들어갔다. 어쨌든 이런 항모라도 있는 것은 호들갑 떨 정도는 아니더라도 현재 중국과 해양 분쟁을 벌이고 있는 동북아에 커다란 위협이 되는 건 사실이다. 이 항모의 재생 작업을 통해 얻은 노하우로 중국은 다른 항모 두 척도 건조 중이며 이렇게 세 척의 항모를 보유하게 될 경우 한 척은 작전, 한 척은 훈련, 한 척은 정비라는 3교대 사이클로 상시 배치할 수 있으니 주변 나라들로서는 골머리를 앓는 셈이다.
중국이 처음부터 독자 개발하지 않고 러시아에서 사들인 것은 좋은 전략으로 보인다. 소련이 독자 개발한 1세대 항공모함인 KIEV급이 항공모함도 아니고 순양함도 아닌 애매한 컨셉으로 사실상 실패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랴오닝의 원형인 쿠즈네초프급의 건조를 서두른 걸 보면 중국도 독자 개발했으면 아마 비슷한 실수를 했을지도 모를 일이다. 동북아에서는 일본도 헬기 항모를 개조해 경항모를 4척이나 꿈꾸고 있고 대한민국 역시 현재 논의 중이다. 어중간한 경항모 한 척보다는 제대로 된 중대형급 항공모함이 어찌 보면 현재가 아닌 미래를 위해서라도 더 나을 수 있다는 게 관점이다.
Check.